안녕하세요. BT모터스 대표 골드카입니다. 지금 소개해드릴 차량 제네시스DH G 삼백팔십 파이니스트 모델 십육 년식 주행거리 십이만 삼천이백 킬로미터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에 파이니스트 기본 옵션도 좋지만 사륜 추가되어 있고 파노라마 선루프 되어 있습니다. 또한 시트가 브라운 시트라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차량 설명에 앞서 허위 매물이 의심되신다면 위에 보시는 것과 같이 매매 사원증과 명함을 받아서 상호와 주소가 일치한지 확인하시고요. 더욱더 의심이 되신다면 사업자 등록증까지 받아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저 골드카는 저희 상사차만 영상을 찍고 판매하기 때문에 믿고 구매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차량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차량 실내를 보겠습니다. 파이니스트 모델이기 때문에 문을 열고 덜 닫혔을 때 자동으로 닫히는 ghost door closing이 전 좌석 배치되어 있고요. 이쪽 보시면은 운전석 전동 시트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메모리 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렉시콘 사운드, 예, 음질 굉장히 좋습니다. 보시면은 전자파킹, 전동 트렁크, 후측방 경고, 차선 이탈 방지, 파워 스티어링 휠 되어 있습니다. 옵션이 너무 많습니다. 파이니스트 모델은요. 보시면 에이치유디 헤드업 디스플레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paddle shift, 그리고 정말 좋은 옵션이죠. Smart cruise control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에 추가 옵션으로 파노라마 선루프 되어 있고, 그리고 눈썰미 있으신 분은 아실 겁니다. 스웨이드로 되어 있습니다. 스웨이드로 되어 있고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그리고 위쪽에 하이패스, 후진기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 굉장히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네, 센터 fascia는 이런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파이니스트 모델 같은 경우 제 기준으로 봤을 때는 웬만한 지팔십 프리미엄 럭셔리도 이 파이니스트 옵션 못 따라오는 것 같습니다. 그만큼 최고 모델이었고 지금도 인기가 굉장히 많은 차량입니다. 그리고 시트, 브라운 시트 굉장히 이쁩니다. 굉장히 이쁘고 이쪽에 walk-in device 되어 있고요. 그리고 보시면 파노라마 선루프, 이 스웨이드, 그리고 이 시트 상태, 이 세 가지 조합이 굉장히 차를 더 고급, 한층 더 고급스럽게 해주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한번 보여드렸고, 뒷좌석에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가죽 상태 보시면은 이쪽이 제일 많이 해지기 마련인데, 아, 좋습니다. 아직도 빵빵하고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네, 상태 굉장히 관리 잘 되어 있다는 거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네, 뒷좌석 또한 아, 굉장히 넓고요. 시트 상태 제 디테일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상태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네, 듀얼 모니터 되어 있고요. 그리고 뒷좌석까지, 뒷좌석까지 통풍 시트가 되어 있습니다. 아, 그만큼 옵션, 지금 신차 나오는 차들에 비해도 견주어도 아, 그렇게 딸리는 차는 아닙니다. 정말 옵션 좋습니다. 차 이쁘고요. 위에 파노라마 선루프 이렇게 되어 있고요. 외관 한번 보겠습니다. 측면을 봤을 때 크게 보이는 스크래치나 문콕 자국은 보이지 않습니다. 아, 차량 관리 상태 깨끗하고요. 그리고 뒷타이어 트레드 상태 한 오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이상이고, 네, 휠 상태 이 정도면 좋습니다. A급이고요. 아, 뒤쪽 바디, 뒤쪽 바디 깔끔합니다. 깔끔하고 트렁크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네, 트렁크 안쪽도 굉장히 넓습니다. 넓고요. 그리고 버튼 한번 눌러주면 이렇게 자동으로 닫힙니다. 뒤쪽 바디도 깨끗하고요. 아, 조수석 쪽 측면을 봤을 때도 뭐 크게 보이는 스크래치는 안 보입니다. 깨끗하고 휠 상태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약간 사이드 쪽에 약간의 스크래치 보입니다. 약간 보이고요. 운전석 쪽 앞좌석, 예, 타이어 상태 좋습니다. 한 육십, 칠십 퍼센트 이상이고요. 네, 휠 상태 좋습니다. 그리고 본네트 쪽, 본네트 쪽도 크게 보이는 스크래치 안 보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전방 카메라, 센서 다 정상 작동되고 있고요. 지금 실내인데도 불구하고, 불구하고 지금 시동 켜놓은 상태인데, 네, 엔진 상태 굉장히 조용합니다. 라이트 안개등 이쁘게 잘 들어오고 있고, 그리고 운전석 쪽 휠 상태 또한 좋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보면은 휠 한쪽만 약간 스크래치 있고 타이어랑 휠 상태 전부 다 괜찮습니다. 좋습니다. 그리고 실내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지만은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실제로 보시면 영상에서 보시는 것보다 더 고급스럽다는 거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이쪽에 되어 있고, 그러면 마지막 스펙 정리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제네시스DH G 삼팔공 파이니스트 모델 판매가는 이천팔백삼십만 원입니다. 차량에 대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전화나 문자, 카카오톡 주시고요. 제가 차량 판매만 하는 게 아니라 매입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지금 타고 계시는 차량 판매 의사가 있으시다면 문의 주시면 친절히 상담 후 전국 어디든 찾아뵙고 있고요. 이 차량 외에 찾으시는 차량 있으셔도 제가 최대한 맞춰서 찾아드리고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저 골드카는 저희 상사차만 영상을 찍고 판매하기 때문에 믿고 구매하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도 혼자 촬영을 하고 편집하느라 부족한 부분이 많은데요. 많이 봐주시고 연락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